안녕하세요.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파워포인트에서는 ITQ 시험에서 도형 찾기가 우선입니다. 그래서 저랑 같이 도형을 한 번씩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의 도형 가면에 있는데요. 선은 건너뛰고 최근에 사용한 도형은 자기가 썼을 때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컴퓨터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건 의존을 하시면 안 되고, 사각형 기본 도형과 그 다음에 순서도에 대한 것을 한번 별 현수막하고 설명선까지 하고요. 블록 화살표는 좀 그래도 쉽게 찾으니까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에서 첫 번째 직사각형은 건너뛰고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부터 한번 그려보면, 일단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은 이렇게 라운드 진 것도 가능하지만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변형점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변형점을 좌우로 움직이시면, 상하로는 안 움직이면 좌우로 움직입니다. 변형점은 <clears throat> 상하좌우로 동시에 움직이는 변형점은 없고요. 이렇게 하면 둥근 모서리가 되니까 요 모양까지 같이 챙겨 놓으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도형, 세 번째 도형은요. 여기에 한쪽이 모서리가 잘렸다. 못깎기라고 하죠. 못깎기. 이렇게 깎여서 양쪽의 길이가 항상 똑같이 변형을 합니다. 이렇게. 이게 못깎기 도형이라고 합니다. 한쪽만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렇게 양쪽 모서리가 깎인, 못깎기가 양쪽 모서리가 이렇게 돼요. 아시겠어요? 양쪽 모서리가 이쪽까지 하면은 이렇게 육각형 형태가 되는데 요건 안 쓰겠습니다. 육각형이 따로 있기 때문에 기본 도형에 이렇게요. 그래서 못깎기라는 것이 아, 이런 거구나. 그 다음에 또 헷갈리는 도형들이 있죠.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이제 못깎기가 되는 경우 있으니까, 이렇게 우상기와 좌하기가 못깎기가 되는데 서로 반대로 됐어요. 그럴 때는 이제 좌우 대칭을 하시면은 좌상기하고 우하기가 못깎기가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삽입에 가서 요 도형을 한번 그려볼게요. 한쪽 모서리는 잘리고 다른 문쪽은 이제 모따기라고 합니다. 둥근. 이 그림만 봐갖고는 구별 못하죠. 이렇게 그려보면 한쪽은 라운드에서 모따기고요. 한쪽은 못깎기 이렇게 나온 건가 바로 요런 도형입니다. 요거 잘 눈에 안 보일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뒤에서 세 번째는 뭐라고 되어 있냐, 한쪽 모서리가 둥근 거다. 그러니까 한쪽 모서리만 모따기가 된 거죠. 좌우 대칭도 할 수야 되고, 그 다음에 다시 도형에 가셔가지고 두 개 남았어요. 여기는 양쪽 모서리가 둥근 거다. 그러면 못깎기하고 모따기하고 두 개가 요것만 움직이면 되겠죠. 밑에 건 안 쓰기로 했으니까 요거하고 요거를 비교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찾기가 좀 많이 어려워라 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뭐예요? 요거 대각선 방향 모서리가 둥근 거죠. 예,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 요거하고 대칭이죠. 모딱이냐 모각이냐 그 차이인데, 이렇게, 예, 여기도 대칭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사각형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노마 요거 좀 챙겨 놓으시고요. 나머지는 한 번씩 그려봐서 위치를 좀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어요? 사각형은 이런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기본 도형인데, 기본 도형에서는 이 텍스트라고 하면은 이제 선도 투명이고 면도 투명인 것을 말하는 거고요. 이 야매를 할 때 쓰는 거다. 그리고 타원, 삼각형, 요건 뭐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것도 못 찾아요. 평행사변형, 사다리꼴. 그 다음에 이것도 못 찾습니다. 오각형, 육각형, 칠각형, 팔각형. 예, 십각형이나 십이각형은 잘 안 나오는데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삽입 가서 기본 도형은 여기까지는 건너뛰고 사다리 평행사변형 이렇게 하면은 이제 경사도도 본인이 즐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 대칭하게 되면은 이제 경사 방향을 바꿀 수도 있겠죠. 예, 이게 평행사변이고요. 사다리꼴은 이게 사다리꼴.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하면 더 작게 나오니까 안 되겠다. 예, 그 다음에 오각형, 이런 오각형이나 홀쭉한 오각형, 두꺼운 뚱뚱한 오각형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육각형 늘리면은 이것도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오니까 챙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에 칠각형, 예, 좌우가 언밸런스 난 거예요. 그러니까 면이 7개다 그 말이죠. 예, 팔각형은, 예, 이것도 시험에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아까 안 쓰기로 했죠. 이것도 움직이면은 육각형이 되는데 이렇게 해서 팔각형을 만드시면 되겠고요. 예, 뭐 구각형, 십각형, 십이각형은 뭐 그냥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눈물이나 요거 보시면은 이제 현호가 있어요. 원형호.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그려놓고 이렇게 이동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모양 만들 때도 좀 시험 나왔어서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현은, 예, 원을 좀 깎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시겠어요? 이제 이건 호라고 하죠. 예, 이건 현, 직선으로 이으면 현이다. 이렇게. 예, 그리고 요 나머지들은 뭐 눈물도 좀 못 찾는 것 같습니다. 왜 이런 도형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눈물, 예, 그 다음에 십자가하고 여기 배지도 시험 많이 나오니까 십자가는 요거고요. 예, 배지는 두 개를 잘 보셔야 돼요. 한쪽만 파먹냐 변형점을 움직이면 이런 식으로 배지가 만들어지니까 요거 잘 챙겨 놓고 시험장에 가시기 바랍니다. 그죠? 그 다음에 원통형도 있고, 예, 정육면체도 시험 많이 나오죠. 이렇게 된 거 좌우대칭 해야 될 수 있어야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요것도 빗면도 많이 나옵니다. 빗면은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빗면. 예, 그 다음에 뭐 도너츠도 나오겠죠. 예, 이렇게 하고, 예, 뭐 원호인데 얘는 막힌 원호라고 그러죠. 도너츠를 반조각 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얘도 이렇게 변형점이 있으니까 요거랑 요거랑 비슷한데 얘는 이제 원이고 얘는 도너츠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가 가시죠? 예, 그 다음에 모서리가 접힌 사각형도 겁나게 시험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예. 그 다음에 뭐 이것은 안 나오고 하트, 번개, 태양, 달, 구름 이런 것들은 날씨하고 관련된 것 좀 찾아보시고요. 예, 그리고 이런 것도 양가로 대각선하고 이건 이제 완전 그냥 호의 원호 이렇게 선만 그려지는 겁니다. 이것도 이동도 이렇게 가능하니까 이런 부분이 나오면 만약에 이렇게도 조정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요것도 시험에 나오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다 글씨를 이렇게 써주는 거, 예, 색깔도 바꿀 수 있어야 되고요. 예, 집합기호가 나왔다 그러면 울지 말고 이렇게 양쪽에 있는 거, 한쪽만 있는 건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예, 그리고 기본 도형은 변형점을 무조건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변형점 때문에 이렇게 기본 도형이 변형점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기본 도형과 비슷한 도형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순서도에도 있는데 순서도는 변형점이 또 없어요. 그죠? 예, 그래서 기본 도형은 이렇게 정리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명선으로 갈게요. 시간이 길어지니까. 설명서는 요 세 개 정도만 챙겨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네 개. 처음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변형점이니까 이렇게 이동하겠죠. 예, 이렇게 사각형으로 된 설명선이 있고요. 두 번째는 모서리가 둥근 설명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모양을 잘 보고 결정을 하셔야 돼요. 세 번째는 원형 설명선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제 구름 설명선이라고 하죠. 구름. 이렇게 그 만화 같은 거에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요 네 개 정도만 챙겨 놓으시면 나머지는 잘 거의 안 나오더라고요. 예, 설명서는 형태만 구분할 수 있으면 되고, 얘하고 얘를 또 구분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라운드 졌냐 안 졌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별 현수막에서도 어떤 게 있는지 별 현수막 한번 보실까요? 예, 이렇게 폭발 1이라고 폭발 2가 있어요. 이것은 그냥 지 맘대로 그려지는 거죠. 예, 볼록볼록 튀어나오는 선이 몇 개인지. 차이는 이제 기울어진 거하고 안 기울어진 차이가 폭발 2라고 폭발 2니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포인트가 4개냐, 이제 5개냐, 예, 7개냐, 6개냐, 7개냐, 8개냐 그런 거에 따라서 4개짜리는 하나, 둘, 셋, 4개고요. 예, 그 다음에 5개짜리는 이렇게 6개요. 5개는 그냥 우리가 말하는 일반 별이죠. 예, 그리고 8개짜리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마치 사각형을 두 개를 겹질러 놓은 것 같은 모양입니다. 예. 자, 포인트의 개수를 좀 세서 그리면 되겠어요. 12개, 16개 이렇게 보이는데, 보통은 제가 보니까 12개 정도까지만 나오고요. 16개, 24개, 32개는 세기가 어려우니까 잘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본도 많이 나오니까 특히 위로 접힌 리본이 있죠. 예, 아래로 접힌 리본은 이렇게 생겼는데, 예, 둘 중에 구분을 하셔가지고 잘 빨리 그리시고요. 예, 구분 리본은 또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두루마리, 예, 세로 두루마리, 예, 요거 누르면 또 이렇게 두루마리 두께가 커집니다. 여기도 이렇게 하면 커지고, 이렇게 하면 이제 높이가 높아지고요. 예, 이렇게 변형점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예, 가로 두루마리도 이렇게 해주시고, 예, 마지막 남은 겁니다. 이제 예, 물결. 예, 물결도 단일 물결이 있고 이중 물결이 있어요. 단일 물결이라고 안 하고 그냥 물결이라 합니다. 이렇게 한번 굽이치고 떨어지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중 물결 같은 경우는 이제 굽이가 두 번 쳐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에서 변형점을 이용하시면 이제 물결이 더 굽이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예, 그리고 얘를 움직이면 또 물결이 기울어져서 옛날에 이런 시험도 많이 나왔어요. 이런 도형 그리라고 하면 이거 못 그려서 못 찾는 사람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한 것도 좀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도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구부러지니까 이런 도형 나오면 못 찾죠. 예, 이렇게 해서 별 현수막까지 기본적으로 좀 아시고, 순서도는 제가 좀 중요하니까 강의를 끊어서 좀 순서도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블록 화살표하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 순서도하고 블록 화살표 하겠습니다. 수식 도형이 나오기도 나왔는데요. 요것은 뭐 제가 설명 안 드리더라도 워낙 독특해서 바로 찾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순서도를 보여드릴 건데, 일단 순서도에서 시험 많이 나오는 것들 한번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예, 요거는 안 나와요. 될 수 있으면 요거 쓰시는 게 좋아요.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왜 그러냐면 순서도는 꼭요 변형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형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요걸로 그리시는 게 좋죠. 예, 다른 도형은 다 변형점이 있는데 거의 대부분 가졌는데 순서도에는 변형점이 없습니다. 예, 요것도 평행사변형도 요거 쓰지 마시고 요거 쓰시는 게 좋죠. 그죠? 예, 그래서 마름모도 요거 쓰시는 게 좋고 변형점이 있기 때문에, 예, 요거 이렇게 세 줄짜리 네 줄이죠, 전체적으로. 예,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요거, 요것은 요거 쓰시면 되니까 쓰지 마세요. 예, 그 다음에 요거, 요것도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물결 요거, 그 다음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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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정도를 좀 그려봐서 기억을 좀 해주시고 작성을 하셔야 될 거예요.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순서도에 요거 이렇게요. 사각형 3개를 겹질러 놓으시지 마시고 빨리 그리시는 게 좋죠. 예, 그 다음에 다시 순서도에 가시면은 이제 요거, 이것도 시험에 진짜 많이 나옵니다. 밑동은 물결이 치고, 이걸 또 길게 늘려놓으면 또 이 도형이 아니라고 막 우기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럴 수도 있죠. 이렇게 물결이 치는 것이 특징입니다. 밑에만. 그죠? 예, 요거. 그 다음에 이제 3단계로 이렇게 그려지는 것도 있으니까 이것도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이걸로 갈게요. 요거 언밸런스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이거 이렇게 뒤집는 것도 이렇게 나오니까 준비를 좀 해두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안 쓰니까. 그 다음에 요것도 이제 순서도의 카드인데 요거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 한쪽 모서리가 잘린 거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 물론 그렇게 보일 수는 있는데요. 얘를 넓혀 보시면은 여기 길이가, 예, 가로 세로 길이가 달라져요. 무슨 말이냐면, 예, 그러면 이걸 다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거 좌우 대칭 하면 선생님 똑같잖아요. 크기가 지정 없으면 이렇게 대칭을 해도 됩니다. 예, 음수를 넘어가시면 얘는 항상 좌우 길이가 똑같아요. 근데 얘는 좌우 길이가 이렇게 다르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것을 다를 경우는 얘를 써야 된다. 좀 챙겨 놓으세요. 예, 거의 다 왔네요, 이제. 자, 그 다음에 물결. 물결은 물결인데 이제 얘도 얘하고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예, 얘는 중간에 굽이가 쳐요. 이렇게 굴곡이 있다 이 말이고. 예, 그 다음에 삽입에 가서 그냥 일반 물결을 하시면 뭐 이것도 좌우 대칭하면 되니까요. 얘는 이제 완만하게 이렇게 쭉 올라가는 그런 형태가 되죠. 요거랑 헷갈리지 마시고요. 예, 그 다음에 이것도 많이 못 찾습니다. 요거요. 보이는 게 좀 달라요. 이렇게 또 넓혔을 때하고 좁혔을 때의 상황이 좀 다르니까, 그럼 또 이것도 회전시켜 놓으면 또 이거 뭐예요 하고 못 찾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한쪽만 볼록 되어 있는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억을 세 가지를 해야 돼요. 좁은 경우, 넓을 경우, 그 다음에 회전해서 이렇게 하는 경우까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얘가 시험에 좀 나오니까, 많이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골무라고 합니다. 일명 골무. 얘도 짧을 때 길 때가 좀 이렇게 언밸런스 나니까요. 이렇게 두 개를 기억을 좀 해주세요. 짧을 때하고 길 때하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해야 될 것은 이제 요건데, 요것이 제일 시험에 나오면 못 찾더라고요. 한쪽은 뾰족, 한쪽은 이제 라운드 지는 이런 형태. 예, 그리고 예, 요거 같은 원통형은 안 씁니다. 요거 호루라기처럼 생긴 거고요. 이렇게.
원통형은 왜 안 쓰냐면, 이건 변형점이 없어요. 근데 기본 도형에 가면 변형점이 있기 때문에 기본 도형 걸 쓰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 정도만 이제 연습을 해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얘는 이제 모양이 여러 가지가 나오니까, 세 가지 형태가 나오니까 그 세 가지를 다 좀 챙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못 찾더라고요. 등잔 밑이 어두워서. 이렇게 하면 이제 순서도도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래서 기본 도형이 없으면 또는 화살표가 없다 그러면 순서도에 오시면 거의 대부분이 있으니까 감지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블록 화살표인데, 블록 화살표에서는 시험 나오는 게 이런 것은 그냥 찾을 수 있어서 안 나오고요. 변형하는 화살표가 나오면 가끔 막히더라고요. 이런 거 변형 화살표가 나오고, 그 다음에 특히 여기도 오각형이 있어요. 화살표 오각형. 그 다음에 갈매기 모양의 수장이 있는데 갈매기형 수장도, 그리고 또 변형 화살표가 이런 게 나오니까, 이런 거 정도만 챙겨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삽입에, 여기 가시면 이렇게 그려지는 건데 이제 변형하는 건 조금 이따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건 이렇게 얘도 오각형인데 얘도 오각형인데요. 이렇게 된 한쪽으로만 육각형에서 한쪽 잘린 것처럼 생긴 거라고 보시면 돼요. 변형점도 있고요. 이렇게 챙겨 두시에요. 이거 많이 나옵니다. 이것도 갈매기형 수장도 많이 나와요. 이런 모양도 챙겨 둬야 되고 복사해서 세운 것도 챙겨 두셔야 됩니다. 두 가지 다 이것도요. 특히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이제 변형점들이 이렇게 4개나 생기죠. 방향만 다를 뿐이고 다 비슷하니까 이렇게요. 양쪽에 있는 거 이렇게. 예. 그래서 얘하고 다릅니다. 잘 보세요. 얘는 이렇게 각이 이렇게 져 있는 거고요. 얘는 그냥 이런 게 없이 변형할 때 좀 잘 하셔야 돼요. 여기는 변형점 4개, 여기도 변형점 3개. 이렇게 하면은 이제 목이 없어지는 거고요. 이렇게 만드는 거. 이렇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목 두께라고 생각하시면 목 두께, 화살표 두께 이렇게 할까요? 화살표의 폭 이렇게.
이런 변형을 많이 연습을 해 보셔야 되는데 이제 그럴 시간이 없으니까. 예, 그 다음에 얘는 뭐냐? 목 길이. 목 길이. 한쪽 방향으로만 움직이니까요. 이렇게. 얘는 여기도 이제 이게 화살표 두께고, 얘는 목 두께. 그죠? 얘는 목 길이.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그럼 여기가 뭐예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사각형의 크기까지 조정할 수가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하고 모양을 여기는 들어가고 여기는 튀어나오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네, 이런 모양들이 변형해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변형해서 나오면 찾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네, 그렇게 해서 준비를 좀 하시고 도형들을 빨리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좀 챙겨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형을 잘 그려야 빨리빨리 진행할 수가 있어요. 도형에서 막혀버리면 일단 좀 내가 잘할 수도 있는데 도형을 못 찾아서 아, 이거 못하겠네 하는 생각, 또 그런 좌절감이 들기 때문에 수시로 도형을 좀 찾으면서 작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